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X분 40초는, 자, X분이란 말은 60X 되고 그걸 40초 맞습니다. 그죠? A cm, B mm, 그러면 10A, B mm 고치면 10배 해줘야 되잖아요. 그죠? 맞습니다. 1리터는 1000A 맞죠? 1리터는 이거 잘 모르시는 분 계시더라고요. 1000ml입니다. 맞습니다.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 숫자가 A. 그러면 모양은 이렇게 되겠죠. 둘째 자리가 4, 1이 되면, 근데 이거 숫자 1은 안 나타내잖아요. 어떻게 됩니까? 0.12죠. A 자리가 0.1A고 이거는 0.01 자리잖아요. 여기는 0.01, 여기는 0.04 되죠. 곱하면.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한 자리죠. 자, 이런 거 조심해야 되죠. A 킬로그램은 1000g이죠. 그죠? 그래서 1000A가 돼야 됩니다. 그죠? 1000A 더하기 B 그램 1이 됩니다. 옳지 않은 것은 5번입니다.